드디어 4부가 됐습니다. 이거 보시느냐 힘들겠어요. 아, 네. <coughs> 이거 해볼 건데요. 아, 정말 <laughs> 느낌은 좋아. 이거부터 뺄게요. 일단 됐다. 아, 이거 한 번에 빼지네요, 이제. 정말 귀여워요. 이거 외계인 같아요, 진짜. 외계 생물체. 이걸 붙이겠습니다, 그냥. 외계 생물체여, 너는 다리를 얻게 되었느냐? 아, 되었느니라. 허허허. 나는 이 나라의 신이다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됐다. 이렇게 되고요. 네, 이 세모네모난 건, 아, 이것도 귀엽네요. 얘네가요, 제가 너무 많이 만졌나봐요. 이렇게 되는데 얘는 막 이렇게 되세요. 이거 두 개는 잘 되는데 콜라 맛이 좀 이상하네요. 근데요, 제가 생각했을 땐 콜라 맛이 사이다 맛보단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됐다. <clears throat> 이거를 또 어디다 두지? 여기다 두겠다. 네, 다 만들었는데요. 이거를 틀하고 다 닦아서 다시 사용하셔도 되고 안 사용하셔도 돼요. 네, 이따가 먹방을 찍겠습니다.